대충 또 해볼게요. 근데 여러분들이 안 닦더라고. 이것도 안 하고 조건이 안 되니까. 그리고 공부 중에 만남 중에 최고의 상법은 인연연자를 써서 연각이라고 합니다. 그거는 말릴 방법이 없다고. 인연에 의해서 타오르는 빛은 빛사람이 되는데 말릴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나는 이 순간에도 여러분이 하나에서 열까지 잘 먹고 잘 사는 것 외에는 어떤 것도 생각 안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스스로 불완전한 의식구조에서 자기가 자기를 기만하고 믿지를 않아요. 지나칠 정도로 자신을 믿어주라니까. 나는 할 수 있어. Yes, I can. 무조건 할 수 있었는데 나는 안 될 거야. 이게 피해의식의 주인공들이에요. 간단합니다. 삶은 주인의식이 있어서 이 주인의식의 주인공들은 자존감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매사에 자신감이 있어요. 그런데 거꾸로입니다. 이 삶에 있어 반대로 지배자들 패턴, 피해의식이 있어 자존감은 그냥 자존심 덩어리예요. 그래서 오늘 엄마 건드리기만 해라. 내 자존심. 오늘 딱 누군지 내 자존심 건드리기만 해라. 자존심은 개도 안 물어갑니다. 룩수가. 룩수가 가장 깊어봤자 45 룩소예요. 근데 이 주인의식하고 자존감은 600에서 1000 룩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매일 1000만 원을 포기하고 돈 15만 원, 20만 원대 목숨을 건다고 매 순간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네잎클로바 꽃말이 뭐예요? 행운? 동의하죠? 그러면 세잎클로바는 행복입니다. 그 있지도 않은 행운을 찾아 하루에 수만 개씩 행복을 짓이겨버려요. 여러분들의 무지와 어리석음이 하나의 알고리즘, 행복의 가치관을 깡그리 무시한 채 세잎클로바를 다 찢어 밟아버린다고. 여러분들이, 제가 밴드에 자주 적습니다. 위대한 일을 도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사람이 존재하는 게 아니라 위대한 일에 도전하는 사람이 위대한 거예요. 그 도전을. 그래서 여러분들 위대한 사람이 정해진 게 아니에요. 위대한 그 일에 도전하는 사람이 위대한 거예요. 어떻게 여러분 삶을 타인에게 맡겨요? 요걸 결정장애라 그래요. 여러분 삶인데 아무것도 결정을 못해요. 저한테 찾아옵니다. 독대합니다. 좀 전에 잡아주세요 진동처럼. 실제로 그런 분들이 많이 와요. 독대를 탁 합니다. 제 독대하는데 얼마입니까? 얼마죠?
30분에 300만 원이에요. 근데 만난 사람은 몇천 명 있는데 돈 낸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왜요? 내가 완전히 기분파거든. 보살 이쁘시더나, 아우 멋있던데 옷이라 해라. 보살님이 이쁘시더나 별로던데 옷이라 해라. 그 처사님이 차를 뭐 타고 왔더노? 모닝 타고 와 옷이라 해라. 그럼 그 남자분이 뭐 타고 왔더노? 에쿠스 타고 옷이라 해라. 이래 다 만나는 거예요. 불쌍하면 불쌍한 대로 만나주고, 잘났으면 잘난 대로 만나주고. 여러분들도 오늘 만나줍니다. 대신에 등록하였어요. 요거 말고 여러분들이 요거 내세워서 말라고 우리 아들 딸한테 뭐라고 해요? 시끄러. 네가 밥을 굶기를 하나 내가 가르치기를 안 해. 이런 좀 고리타분한 멘트 좀 그만해요. 아이들 그런 자 아니라니까. 손 안에 세상이 있는데 왜? 요즘 기성세대 키우듯이 그러면 안 된다. 이거를 왜 내세워 가족들한테. 이럽니다. 부인한테. 니는 그러니까 안 된다. 하다 대화가 돼야 얘기를 하지. 이해가 됩니까? 가치관이 달라요. 살은 가정교육과 환경과 조건이. 그러니까 남자는 여자한테서 엄마를 보거든. 우리 엄마는 다 들어주는데 저거는 왜 저렇게 잔소리를 해대노? 그러니까 가치관이 안 맞는, 여자는 거꾸로 남편한테서 우리 아빠를 봐요. 아빠는 내 거 다 들어줬거든. 근데 저 인간은 안 들어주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의 님입니다. 하나의 님. 이거를 생명의 완전함이라서 도라고 해요. 하나의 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드님을 낳았을 때 아드님이라고 해요, 안 해요? 상대가. 아드님 출산하셨네요. 아이고, 아드님이 훌륭하게 생겨 이러죠. 그리고 또 딸 놓으면 아이고 따님이신가 봐요. 님자 붙이죠. 그때 여러분들이 콩깍지깨가 호르몬 장난으로 님을 땡길 때 서방님을 땡겨요, 안 땡겨요? 그러니까 팔베개 탁 하고 나 그대에게 아저씨 무거운 사랑, 업이 무겁다고. 가슴에 집착, 자기야 나 예뻐 예뻐. 왜? 그냥 조건이 없습니다. 그냥 두려움 없는 사랑을 할 때는 서방님이고 조건이 딱 붙어요. 살면서 가치관의 충돌로. 네가 우리 엄마 50만 원 이제 용돈 줬으니까 나도 너희 엄마 50만 원밖에 안 준다. 거래를 합니다. 그 서방님은 어디 갔죠? 누워 있습니다. 방구를 붕 껴요. 어이구 인간아. 인간으로 전락한 지 이미 오래예요. 거기에 무슨 미래 비전이 있고 기대감이 있어요. 거기에 무슨 꿈이 있고 미래의 기대감, 설렘이 있고 기다림이 있어요. 아니라니까. 그렇겠죠? 여러분들이 신랑한테 꽃다발 언제 받아봤어요? 이 한아름을.
농담으로라도 당신 내 생일인 거 알지? 근데 꽃다발 하나 받고 이게 미친나요. 이런데 여러분들이 자아를 빌려줬자. 여러분 이름 뒤에 님자 붙입니까? 서방님이 아니면 우리 도울님하고 바깥 선생님이 불러주셔야 돼요. 우리 홍경님하고 정말로 사랑하는 도반들이 님자를 붙여줘야 된다니. 근데 어떻게 부르죠? 시끄럽다고 마. 지랄하고 자빠졌네. 야야. 요런 야로 너로 야! 바뀐 지 이미 오래예요. 왜요? 여러분들은 낳았을 때 누군가에게 천하를 다 가진 듯한 그런 아들, 딸들이었다니까. 동의하죠? 그 아들, 딸들 다 어디 갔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아들이 야가 갖고 요새는 엄마, 아빠를 진짜 둘 다 좋아요. 왜? 그냥요. 자기 나 이뻐? 예뻐. 왜? 그냥. 그냥 하는 사랑이 두려움 없는 참사랑이에요. 근데 가짐에 집착하는 조건의 사랑은 거래하는 중독적인 사랑이라니까 그건 반드시 고통을 생산합니다. 여러분이 자식들한테 조건이 있잖아요. 네 언니 반만 따라해봐라. 그거 살인적인 말이에요. 언니 반만 따라하면 못하면 죽으라는 말입니까? 너그 언니는 이거 어디서 태어났었고 큰일 나는 소리. 자아가 다 찢어진다니까. 네 너그 언니 반만 닮아봐라. 너그 오래비 3분의 1만 닮아봐라. 그 자아는 다 유린당해요. 다 조각나고 찢어지고. 여러분들이 그런 가해자였다니까. 맞죠? 그건 솔직하시네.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요 자존심은 버려버리라니까. 피해의식 덩어리들이니까. 그러니까 화내고 분노하고 짜증내고 파괴하고 온통 다 부수고 못 먹고 못 사니까 당연한 거예요. 내일도 아프고 지금도 아프고 내일 모레도 찌들려 있어야 되고 돈 때문에 고민하고 고통받아요. 이거예요. 인간의 고통도 있고 돈전자, 정고, 금고에 찌들리고 돈 꾸러 다니고 카드 걱정하고 빚내고. 요 자존감이 있는 사람 매사에 자신감이 있어서 내가 해볼게요. 그 어떻게 하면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주인의식이잖아요. 제가 도전해 보겠습니다. 선사님, 선사님처럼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제가 그 꼭지 한번 따볼게요. 도와주십시오. 이걸 왜 못해요? 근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말만 내한테 늘어. 요럽니다. 독대 옵니다. 보살들 대다수가 선사님, 제 목숨이 달린 얘기인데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말씀하세요. 저한테 신이 있나요? 없습니다. 라면 새카매져요. 아니 있어요. 라면 더 새카매져요.
이런 걸 물어본다니까. 여러분 사주 팔자를 다시 갑니다. 점집에 유명한 데 턱 찾아가요. 여러분 결정장애가 여러분 미래를 결정 못해서 턱 가니까 자기 집 앞에 전철 지나는구나. 없는데 네 지나면 급살 맞았다. 이 짓에 여러분 미래를 맡기고 있다고. 이해됩니까? 전철 버전을 바꿀게요. 누구 집 앞에 미루나무 있지? 없는데요. 네 있으면 급살 맞았다. 진짜 있어. 거꾸로. 미루나무가 있어서 네 살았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허접스런 추접에 여러분 미래를 다 맡긴다. 그런데 진짜 진땡이인 저 자신감 넘치는 노천이 사랑방 하이소 고마 해보이소 안 해요. 왜요? 여러분 업이 밀어낸다고. 잘 보세요. 이 자존감은 자존중감 줄임말이에요. 존귀할 존자예요. 느낄 감자. 스스로 자기를 귀히 여기는 가치예요. 빛나게, 행복하게. 그걸 보면서 언제 여러분 위해서 여러분 눈을 보고 스마일하고 웃어줘요. 잘 때 언제 이렇게 꼭 하트 끌어안고 잡니까? 아침마다 그걸 보면 내 천자를 탁 그리고 시작합니다. 공부는 제가 금방 분명히 얘기했어요. 우리 노교가 조금 다른 데하고 다른 데 체험 위주로 노천교육은 줄임말 일반 공부가 있습니다. 이거 7주차인데 속성반이 5주차로 줄여놨어요. 이거 말고 특별 공부가 있습니다. 이 특별 공부는 약손, 말문, 이건 특별 1% 인자들만 하는 특수한 천문, 그 다음에 성신수련, 봉황의 수련인 어통수련이 있어요. 자, 가볼게요. 이 특별 수련을 끌고 갑니다. 약손 1,300만 원 합니다. 사랑방 올라타면 공짜로 해줄게요. 요 전국의 시청자들 다 보고 있습니다. 실습까지 해서 빙의까지 다 해볼게요. 실습 병행해서. 말문 3천만 원 합니다. 졸업하고 방장되면 우리끼리 방장님들 요 들리니까 말해주세요. 제가 신통을 계단별로 하고 있습니까? 안 하고 있습니까? 들으셨죠? 근데 왜 20만 원은 용돈 안 줘요? 말문 3천만 원인데 20만 원에 팝니다. 요 천문은 4대 천문이 있어요. 그 코드별로 문과 합의라면 천하를 호령하는 위대한 협객이 되어서 진짜 건달질하게 천하사 대로를 활보하는 대도인 반열에 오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여러분 사주를 믿더라고. 그걸 찢어버리고 미래에 다가올 위대한 빛세상을 믿지 않고 다 거짓말이에요. 잘 살고 싶다면서요. 그 다 위선이고 교만이고 다 아집이라니까. 요 집에 아집이 뭐냐면 자기가 옳다라고 믿는 강한 마음, 이게 아집이에요.
그것을 고집해서 go and go로 가는 것, 이게 고집이에요. 이 집에 알을 담아버렸다고. 잘못된 자아를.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랑방 있는 건 유튜브로 알죠? 그게 홍익보살들 만드는 사관학교예요. 이거 공짜입니다. 약손. 거기에 약손 밑에 심심하니까 네 코드가 영성이니까 영성 주문 줄게. 그래서 첫 번째가 근육을 다스리라고 백강주를 입학과 동시에 줍니다. 공짜입니다. 죄송, 정정할게요. 20만 원 제가 용돈 받습니다. 근데 요거는 안 받을게요. 아직 고살이 애기들이. 두 번째, 근육 말고 두 번째 뭐죠? 잊었다. 혈, 피. 피를 바꾸자 코드 주문 줍니다. 이거는 졸업과 동시에 줍니다. 사랑방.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약손주인데 개원하면 요렇게 하면 약손 주문 줍니다. 대신에 소정의 시험을 조금 보셔야 돼요. 약간 어려워. 예를 들면 범과 용이 만나거든 승천하라가 무슨 뜻인가. 요런 거. 그 다음에 요거 넘어가서 약손 다음에 소말문인 약통 주문이 6개월 있어요. 그것도 공짜입니다. 그리고 개원하고 1년쯤 지나서 아주 예쁜 짓 하는 보살을 하나를 솎아서 말문을 공짜로 가르쳐 줍니다. 그 전에 또 보너스 있습니다. 무슨 보험 판매원 같죠? 상관없어요. 난 여러분 업식만 다 빨아먹으면 된다니까. 여러분들이 졸업을 따가죠. 천도해 주는데 요 빠져있는 분들은 우성님하고 상의해요. 천도도 공짜로 해줍니다. 이런 프로그램이 대한민국에 어디 있어요? 그런데도 3천만 원 바로 줄게요. 말문해 주세요. 바로 등록하십시오. 바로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살고 싶고 공부 진짜 하고 싶고 홍익짓 하고 싶으면 사랑방에 올라타시라고. 그 사랑방에 올라타면 할 사람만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아직까지 한 명도 낙원은 없었어요. 하다가 중도에 포기한. 할 사람만 들어와서 함께 대의를 품고 진짜 홍익 건달짓 좀 해보자니까 하늘의 일꾼들로. 이것만큼 재밌는 거 없습니다. 요거 싹 다 해서 백강주가 뭔지 아세요? 난 이거 하는데 걔 안이 잘 안 됩디다. 그래서 이마에 하얀 초미립자 같은 에너지 백광을 붙여주는 주문이 백광주입니다. 이게 서양 사상사에서 한때 유행했거든. 이제는 동양의 인문학이 최대치로 진화를 해서 터트리는 시국이라고. 그래서 천지개벽은 경제개벽밖에 없습니다. 이제 요거는 지도자 버전인데 남북한 괴까지 그건 다음에 하기로 하고, 사랑방 올라타서 진짜로 한 세상 풍미하는 멋진 보살님 아시죠?
대답해 주셔야 됩니다. 네. 한 세상 풍미하는 그런 풍류도인 되십시오. 지금 몇 시고? 또 1분 쉬겠습니다.